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오늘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만이 우리 인생의 소망 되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참 하나님이 되심을 믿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우리의 고백입니다. 너무나 우리가 수시로 하지만은 정말로 우리, 정말로 우리는 마음 가운데 중심 가운데서 다시 곱씹으며 또 곱씹으며 해야 될 고백인 줄 믿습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 참 우리의 하나님이 되심을 우리는 날마다 고백해야 됩니다. 우리 골로새 교회, 골로새 교회의 상황을 우리 또 지난 시간에 함께 보았습니다. 골로새 교회의 상황은 당시 그 당시에 골로새라는 이 지역이 참 이 영지주의라는 이단의 사상의 침투로 인해서 어, 또 적잖은 어려움이 있던 상황입니다. 어, 그 교회 안에도 그런 영향이 안 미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영지주의의 가르침은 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에 대한 의심을 가져오는 사상입니다. 그, 그 가운데 이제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받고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이제 돌아와 골로새 지역에 교회를 세웠다라고 하였습니다. 그 교회 가운데에 이제 사도 바울이 에바브라를 통해서 이런저런한 사정을 듣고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여서 이 골로새서를 편지로 보낸 것이 바로 이 오늘의 골로새서라고 하였습니다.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정하는 이단의 가르침, 이 가르침에 의해 미혹되지 말고 올바른 믿음에 바로 설 수 있는 성도의 삶을 살게 하고자 이 편지를 쓴 것이 가장 큰 목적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강조하고 있으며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한 하나님 참 하나님 되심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만물의 주가 되시고 화목하게 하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신 구세주, 구속주이심을 또한 그분만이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에는 예수님의 신성, 그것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고 그분이 과연 누구인가 또 오늘 본문에서도 밝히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이 영지주의 사상에 인해서 이 복음에 대한 의문을 가져온다라고 하였죠. 과연 예수, 예수 하나만으로 충분할까라는 그런 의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예수, 예수 하나라 믿는다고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그거 너무 간단한 거 아닌가? 라고 하면서 인간적인 어떠한 노력이나 이런 것들을 첨가하여서 그 복음의 본래의 가치를 희석시키려고 하는 움직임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예수 하나로 부족합니까? 아닙니다. 예수 하나로 충분합니다. 충분하다라는 것은 그 이외에 다른 것이 더 이상 필요 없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에 참 인간의 어리석음이 지금까지도 미치고 있습니다. 영지주의라는 이 밝히 드러낸 이런 것이 없다 뿐이지 지금 이 시대에도 또한 우리 마음 가운데도 때로는 이런 미혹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영지주의적인 사상 가운데 나타내는 미혹이다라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하며 믿음생활을 하며 때론 우리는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연약하여서 어, 믿음이 바닥을 칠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현상과 상황과 현실 가운데에 그 벽에 부딪혀서 나도 모르게 그 현실이 너무나 크게 보이다 나머지 신앙생활에 때로는 회의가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사탄은 유혹을 합니다. 그래, 네가 무슨 크리스찬이냐, 네가 무슨 집사냐, 네가 무슨 사역자냐 이러면서 미혹을 해옵니다. 그러면서 그 믿음만으로 충분하지 않는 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가 충분하지 않는 양 우리를 향해서 손짓을 합니다. 그래, 네가 행실이 그런데 네가 무슨 구원받은 자냐 라고 걸고 넘어진다라는 것이죠. 나의 작은 어떠한 잘못으로 인하여, 실족함으로 인하여 그것을 나의 발목을 잡아 어떻게 해서든지 미혹하여 사탄은 자기 자신의 영향권 아래 두려고 하는 그것을 지금도 개의치 않고 너무나 부지런하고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것이 사탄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나 그 사탄의 올무와 덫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런즉 그리스도 안에는 누구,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라고 이미 선언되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승리만 있을 뿐입니다. 패배는 있지 않습니다.
조금의 그러한 양심에 찔리는, 찔, 양심에 찔리는 소리를 해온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가차없이 주의 보혈을 붙잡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구원받은 자의 그 자녀의 권세를 선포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도 바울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라는 것에 대해서 밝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혹여나 그런 흔들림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에 속지 말라, 그런 당부와 염려 섞인 말로서 예수님이 누구냐, 우리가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이 누군가라는 것을 드러낸다라는 것이죠. 그는 무엇이랍니까? 오늘 십오 절에 시작합니다. 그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증거하고 믿고 있는 그 복음의 출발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다 라고 하며 이 첫 번째 단락에서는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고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표현이 어떻습니까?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의 형상이다. 하나님 보이지 않는다고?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그분을 밝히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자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예수님께서 또한 직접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도마가, 도마가 예수님을 향해 말했, 아, 빌립이 예수님을 향해 말했죠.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 대답하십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었을 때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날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옛날에 과거에 유명한 드라마 대사가 여기서 나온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내 안에 너 있다. 내 안에 너 있다라는 대사가 있었죠. 로맨틱한 이 대사가 있었는데 이 태초의 시작이 가장 로맨틱한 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이 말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또한 아버지가 내 안에. 이것은 더할 나위 없는 하나됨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아버지가 곧 나이고 내가 곧 아버지이다. 우리 예수님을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로 믿는 것, 이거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온갖 이단들이 이것을 희석하려 합니다. 이것을 부인하려 합니다. 예수님의 권위와 위치를 격하시킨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영재주의 사상이 그것입니다. 야, 예수님은 뭐 뛰어난 분이시긴 한데 그래도 조금 하나님보다는 조금 아래에 있는 신, 이런 식으로 레벨을 두려고 합니다. 우리 안에도 혹여 그런 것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이라는 그 표현들 하나하나 때문에, 또한 성령 하나님, 그것 때문에 뭔가 하나님이 가장 높고 뭐 랭크를 매겨서 원, 투, 쓰리로 이렇게 나누려고 하는데 그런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 구분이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곧 하나님이십니다. 단지 그분이 육신을 입고 구속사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다라는 것뿐이죠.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 또한 그분은 창조주이심을 오늘 드러냅니다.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다. 예수님은 모든 피조의 세계 그 무엇보다도 먼저 계신 이다. 그것은 다른 말로 창조의 사역에 함께 계셨던 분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창세기를 다시 보시면은 하나님은 내가 라는 단수로서 표현하지 않으십니다. 창조 사역을 할 때 우리가 라는 복수의 표현을 늘 사용하시는 것을 보죠. 그러면은 결국엔 무엇인가? 하나님 아버지 단독으로 창조의 사역을 하신 것이 아니다. 성자 예수님 또 성령님과 함께 창조의 사역에 있으셨다. 창조의 그 사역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계셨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것에 있어서 의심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 예수님께서 창조주이심을 우리는 깨달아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그래서 십육 절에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밝히 드러내죠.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창조가 되었습니다. 하늘과 땅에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만물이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만물에는 빠지는 것이 있습니까? 전혀 빠지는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포함되는 것이 이 만물이라는 단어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뿐만이 아니요, 눈에 보이지 않는 모든 권세까지도 하나님과 또 예수님과 함께 창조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이 그를 위하여, 우리 주를 위하여 또한 창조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포함됩니다. 우리의 창조의 목적은 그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창조되었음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창조의 본질적인 피조된 이유의 목적의 하나는 바로 주의 영광을 위하여, 위하여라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도 빠짐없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난 것입니다. 예수 안에 우리가 다 들어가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를 통해 이렇게 창조가 되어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몸, 몸인 교회라는 표현을 씁니다. 십팔 절부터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바로 몸인 교회는 누구입니까? 우리들을 말합니다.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입니다. 지체인데 가장 중요한 기관이라 할 수 있는 그 머리, 우리 지체를 주관하고 다스리는 그 머리가 누구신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예수님만이 우리의 머리 되심을 나타내시면서 이제 그가 첫 열매로서 부활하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분이 부활하신 먼저 나시니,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나시니 바로 둘째 아담이요 첫 열매이신 예수 그리스도임을 또, 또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죠. 앞서 문단에서는 창조주이심을 알려주고 또한 다음 문단에서는 그분이 우리의 가장 몸된 몸의 머리 되신 분이시고 동시에 우리의 둘째 아담 되신다. 첫 열매 되신다. 우리도 그러니 그와 더불어 그 부활의 영광에 이르게 될 놀란 은혜를 받은 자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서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이십일 절의 고백과 같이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난 마음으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것은 비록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지만 또한 우리들 모두를 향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악한 행실로 하나님을 또 예수 그리스도를 멀리 떠나 원수가 된 사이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원수를 맺은 자녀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이제 그 육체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를 찢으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화목하게 하사. 어떤 화목을 말하십니까? 바로 하나님 아버지와 자녀의 그 원수였던 그 사이에 화목을 말합니다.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화목의 사역을 완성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십 절에 기뻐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되기를 하나님은 기뻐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첫 열매로 이 모든 것을 이루고 완성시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그곳에 거하게 하심을, 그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로 말미암아서 예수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지 않고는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이 땅에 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 한 분 예수만이 이 놀라운 사역을 이루어주신 분입니다. 그를 통하여 창조된 만물 세계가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타락의 길을 걸어 그 창조의 질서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주가 되어서 그 모든 창조에 관여하셔서 우리를 지으시고 그 모든 창조의 질서를 만드셨는데 우리의 죄 그 하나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무너뜨리고 그 모든 창조의 질서를 깨뜨리는 존재에 서 있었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것을 두고 보실 수가 없어서 예수 그리스도 자기 아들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그 무너진 창조의 질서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놀라운 자녀의 자리로, 의의 자리로, 생명의 자리로, 화목케 하는 그 놀라운 자리로 우리를 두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복음의 은혜입니까? 우리가 한 것이라고는 죄 지은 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 아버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그 상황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으로 창조주 되시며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첫 열매가 되게 하셔서 다시 다시 내가 너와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한다. 다시 아버지와의 그 관계 교제를 회복하기를 원한다. 그것은 진, 찐 사랑입니다. 온전한 사랑이십니다. 이보다 더 큰 사랑의 표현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죄인됨을 그러나 여전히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돌아갈 그때에 여전히 받아주시는 그분, 그분 예수로 말미암지 않고는 너희가 구원받을 수 없다. 더 이상 다른 것이 필요 없다. 우리의 노력으로 구원받는다고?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우리는 죄 지은 것밖에 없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만으로 말미암은 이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여 이 골로새 교인들을 향한 그 사도 바울의 그 마음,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그 예수만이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이 고백이 우리 마음 가운데 반드시 온전히 새겨져서 세상의 악한 마귀 사단의 꾀임에서 우리는 벗어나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오늘도 당당하게 복음 가운데서 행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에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만물의 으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깨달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복음을 나의 삶에 온갖 열심으로 또한 잘못된 방향으로 희석을 시키려 하지 않습니까? 주님, 더 이상 이런 어리석음, 사탄의 꾀임에 속아 넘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도 바울이 그토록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은 그 구원의 은혜, 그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 예수님이 누구신지 또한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새겨 주와 함께 동행하며 놀라운 기쁨에 거하며 오늘도 하나님과의 화목의 은혜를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원하시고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